어머니, 저 임신했어요.
잠시 정적이 흘렀다. 그리고는 믿기 힘든 듯 한동안 아무 말씀도 없으시다가 갑자기 흐느끼는 소리가 들렸다.
지연아, 정말이야. 정말 우리 손주가 생기는 거야.
35년 동안 중학교에서 국어를 가르치셨던 항상 품위 있고 단호했던 분이셨다. 늘 교단의 선 선생님 같은 엄격함으로 우리를 대하시던 분이었는데 그 순간만큼은 어린아이처럼 엉엉 울고 계셨다.
어머니, 너무 우세요. 몸에 안 좋아요.
내가 다급히 말렸지만 시어머니는 흐느낌 사이로 떨리는 목소리를 이어갔다.
아니야, 이건 기쁜 눈물이야. 내가 이제야 할머니가 되는구나. 13년을 기다렸는데.
나는 말문이 막혔다. 시어머니는 한 번도 우리에게 손주 이야기를 꺼내신 적이 없었다. 단 한 번도 재촉하거나 불만을 내비치지 않으셨다. 하지만 그 울음 속에는 오랜 기다림과 숨겨온 그리움이 고스란히 묻어 있었다. 그 마음을 생각하니 가슴이 먹먹해지고 괜히 미안한 마음이 치밀어 올랐다. 친정엄마의 반응도 다르지 않았다. 노인요양원에서 요양보호사로 일하시느라 늘 지쳐 계셨던 분인데 내 목소리를 듣자마자 잠이 확 달아난 듯한 톤으로 환하게 웃으셨다.
정말이야? 우리 지연이가 엄마가 된다니.
마치 아이가 선물이라도 받은 것처럼 손뼉을 치며 기뻐하셨다. 그 목소리 속엔 고생스러웠던 삶의 흔적 대신 순수한 행복만이 담겨 있었다.
엄마, 걱정 많이 끼쳐드려서 죄송해요. 이제라도 소식 전할 수 있어서 다행이에요.
내가 울먹이며 말하자 엄마는 단호하게 대답했다.
무슨 소리야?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사는 게 맞지. 그런데 이제 정말 엄마가 되는구나. 얼마나 기쁜지 몰라.
두 분의 반응은 나를 깊이 울렸다. 부모님들은 내가 돈을 많이 벌어서 기뻐하는 게 아니었다. 사회적으로 성공해서 자랑스러워하는 것도 아니었다. 그저 내가 행복해서 새로운 삶을 시작하게 돼서 그 자체로 기뻐해주고 있었다. 그때 나는 깨달았다. 진짜 가족은 조건 없이 나를 사랑해주는 사람들이라는 것을. 내 성공이나 성취 때문이 아니라 내가 웃을 때 같이 웃고 내가 눈물 흘릴 때 함께 울어주는 사람들이라는 것을.